나이가 들수록 책 한 권이 주는 힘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오늘은 50대, 60대 그리고 그 이후의 삶까지 깊이 울려줄 두 권의 책을 소개하려 합니다. 1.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 이 책은 미국의 젊은 기자 미치가 대학 시절 은사였던 모리 교수를 다시 만나면서 시작됩니다. 루게릭병으로 서서히 몸이 굳어가고 있던 모리 교수는 매주 화요일마다 미치를 불러 인생 수업을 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인생은 텅 빈 거야. 죽음을 배우면 삶을 더 사랑하게 돼. 짧고 간결하지만 가슴 깊이 남는 이야기들이 매 장마다 담겨 있죠. 읽다 보면 우리 부모님 혹은 나 자신이 걸어갈 노년의 모습이 겹쳐집니다. 왜 읽어야 하냐고요? 이 책은 지금 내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것을 깨닫게 합니다. 일보다 사랑, 재산보다 사람, 그리고 살아있는 오늘의 가치 말이죠. 2. 세상을 바꾼 100세 철학자의 사랑 수업은 단순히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평생을 지탱하는 힘입니다. 김형석 교수는 무려 100세가 넘도록 강연을 하며 삶을 나눠온 철학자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이 들어도 행복은 얼마든지 누릴 수 있다. 책 속에는 그가 겪은 가난한 청년 시절, 전쟁, 그리고 철학자로서의 사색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건 인생을 끝까지 빛나게 하는 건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사실이었죠. 책 속에는 가족을 사랑하는 법, 친구와 동료를 대하는 마음, 그리고 사회와 이웃에게 주는 사랑까지 사랑의 스펙트럼이 담겨 있습니다. 100년의 세월을 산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죠. 이 책을 읽으면 나이 듦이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앞으로의 시간이 더 선물처럼 느껴집니다. 책은 나이를 가리지 않지만 어떤 책은 나이를 먹어야 더 깊게 느껴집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인생은 성취보다 관계가, 경쟁보다 나눔이 더 오래 남는다고. 살아온 세월이 길수록 마음에 남는 건 함께한 사람들의 웃음과 따뜻한 말뿐이라는 걸요. 혹시 요즘 하루가 무의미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이 책을 읽어보세요. 내 마음이 왜 텅 빈 듯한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채울 수 있는지 100년 인생을 걸고 답을 들려줍니다. 사랑을 배우는 건 늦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소개한 두 권은 단순한 글이 아니라 삶의 스승이 될 겁니다. 다음 주부터 우리도 누군가의 모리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